신라호텔 납품 애플망고, 옛날 과자 등 푸짐한 먹거리 언박싱 영상입니다. 다양한 간식들을 기대해도 좋습니다. 오 위입니다. 신라호텔에 납품되는 최상급 제주 애플망고 특등급 대과 삼 킬로그램, 칠에서 팔 과를 넉넉하게 즐기세요. 달콤하고 풍부한 맛은 선물용으로도 제격입니다. 지금 바로 프리미엄 망고를 경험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올반 정통 순두부찌개 양념으로 간편하고 맛있는 한 끼 어떠세요? 칠 퍼센트 할인된 천육백오십 원에 만나보세요. 훌륭한 맛의 순두부찌개를 쉽게 만들 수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참다운 꿀베이스 이 점 칠 킬로그램 이 개, 이만 이백칠십 원에 만나보세요. 꿀의 달콤함이 가득한 이 제품으로 건강하고 맛있는 식생활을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고소한 흑임자와 땅콩의 풍미 가득한 우리밀전병. 어르신 간식으로도 제격인 추억의 전통과자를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바삭한 식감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. 일 위입니다. 갓성비 오뚜기 하이라이스 분말로 맛있는 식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넉넉한 일 킬로그램 용량으로 온 가족이 든든하게 맛있는 하이라이스를 부담 없는 가격에 만나보세요.